그럼 모든 경업금지 약정이 유효할까요? 어, 그건 아닙니다. 세탁업 지사계약 사건에서는 전국 어디서도 이 년간 유사업종 금지 조항은 무효라는 판결을 받았습니다. 지역 제한이 없고 업종 범위가 불명확하다면 직업 선택의 자유를 과도하게 침해한다는 이유였습니다. 법원이 통상 인정하는 건 보통 일 년, 어, 조금 길면 이 년, 반경 일 킬로미터 정도입니다. 경업금지 조항은 대부분 가맹계약서에 포함되어 있는데요. 계약서에 위약벌이라고 표기되어 있다면 법원의 감액을 기대하기 어렵게 될 수도 있습니다. 손해배상 예정액은 법원의 감액이 가능한 반면에 이와 다른 개념인 위약벌은 공서양속 위반으로 일부 무효로 봐야 한다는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전액 부담하게 됩니다. 한 음식점 사례에서 법원은 위약벌 오천만 원은 해당 점포 매출의 오십 퍼센트 정도밖에 되지 않으니까 공서양속 위반이 아니라며 전액 인정한 사례가 있습니다. 가맹계약 체결 전, 종료 후에도 어떠한 제약이 있는지를 꼭 확인을 하시고 이미 계약을 체결하셨다면 경업금지 조항의 기간, 지역, 업종 범위를 체크해 보셔야 합니다.